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15장 8절로 21절 말씀입니다. 영원하도록 다스리시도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자, 오늘 말씀은 지난 시간에 이어 모세의 노래 혹은 모세의 찬양이 이어지고 있고요. 마지막에는 미리암이라고 하는 모세와 아론의 누이 미리암이 이제 또 그 노래를 이제 합창하는 장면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에서도 홍해 사건에 대한 하나님의 놀라운 그 역사를 지금 이렇게 노래하고 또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이제 찬양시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8절, 9절 보시면 이제 홍해 하나님께서 바다를 마른 땅으로 마른 그 사건을 이렇게 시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주님의 콧김에, 그러니까 콧바람이죠. 코에서 나오는 바람이 그 바닷물을 이렇게 벽처럼 담처럼 쌓기도 하고 또 파도 언덕같이 일으키시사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게 하셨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 물들이 양쪽으로 벽처럼 담처럼 잘 있고, 그리고 애굽 군대가 지나갈 때는 이것이 마치 큰 파도를 일으켜서 물이 엉켜 서로 설켜 있는 것처럼 이 애굽 사람들이 그곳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게 하셨다. 그런 말씀이에요. 자, 그런데 이 애굽 사람들이 어떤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쫓아왔느냐? 그걸 우리가 몰랐잖아요. 그런데 이 구절에 그걸 말씀합니다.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을 나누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다 몰수하고 빼앗아 버리겠다. 그리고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 여자들을 보면 겁탈을 하고 강간을 하고 폭행을 해서 그 욕망을 채우겠다. 그런 표현을 지금 쓰고 있어요. 뿐만 아닙니다. 내가 내 칼을 빼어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그들을 다시 노예로 데려와서 부리겠다는 게 아니라 꼴보기 싫은 저 인간들을 내가 다 작살을 내겠다. 이런 표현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왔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물로 심판을 하신 거야. 제가 계속 말씀하잖아요. 하나님의 심판에는 이유가 있다고. 하나님의 축복에도 이유가 있고요. 자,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심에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 물에 납같이 잠겼다.
납이 무거우니까 물에 이제 가라앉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애굽 이 군대를 말이죠, 납덩어리처럼 다 수장시켜 버렸다. 자, 이런 일이 있고 이제 이 모세가 하나님에 대한 이렇게 자기 고백을 표현하기를 여호와여 신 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까? 여호와 같은 신이 이 세상에 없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누가 있습니까? 기이한 일들을 행하는 자가 누굽니까? 주께서 오른손을 드시사 땅이 그들을 삼켰나이다. 자, 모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 홍해 사건의 이 경험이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는 경이롭고 귀하고 놀라운 체험이에요. 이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그들이 더 마음속에 깨닫게 되는 겁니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광야를 갔다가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 부분은 좀 이따가 다시 나오니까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 나라가 지금 이 홍해를 건너며 일어났던 이 이야기를 주변에 있는 나라들도 다 알게 됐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 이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어떤 반응을 하고 있느냐. 그들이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사로잡혔고 에돔 지도자들이 놀라고 모압의 영웅들이 떨리고 가나안 주민들이 간담이 서늘하게 되었더라. 여러분, 이런 초자연적이고 놀라운 역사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한 게 뭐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한 건 지나간 것밖에 없어요. 응? 강을 건너간 것밖에 없어, 그들이 한 건. 그런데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뭘 무서워해야 돼, 그러면? 뭘 무서워해야 됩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무서운 게 아니죠. 그들은 다 지나간 이후에 애굽 군대가 그 바닷물에 다 수장된 이 일을 행하신 하나님 여호와가 두려운 거죠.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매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하나님께서 그 크신 팔의 권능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지나가도록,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몇백 명이 아니잖아요. 수십만 명이 되는 그 많은 사람들이 그 강을 다 건널 때까지 하나님은 한 사람도 다치지 않게 다 그들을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애굽 사람들은 한 사람도 남김없이 그 바닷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심판을 하셨다는 거예요. 여기 통과하기까지. 여러분, 어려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여러분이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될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안전하게 잘 지나가도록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보호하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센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재앙을 하나님이 피하게 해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다 그 어려움을 통과하기까지 하나님은 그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신다. 자, 17절입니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고, 기업의 산에 심었다. 마치 나무를 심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제 이주하는 것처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포도나무인데 이 포도나무가 이 애굽에 있을 때는 쓸모가 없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데 그들을 하나님이 그 뿌리채 뽑아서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좋은 이제 토지 토양으로 그들을 심으셨다. 그런 표현을 쓰죠. 자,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위에서도 13절에 나왔죠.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지금 이 아직 가나안 땅에 가지 않았지만 이 애굽으로부터 나와서 지금 이 광야길을 걸어가는 이 삶 자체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곳으로 지금 자기들이 인도함을 받고 있다는 그런 표현을 써요. 그것이 바로 주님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처소를 삼다는 게 뭡니까? 거기 머무를 곳을 찾는다는 얘기 아니에요. 처소, 머무를 장소, 살 집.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 위에는 처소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 본문에는 성소라고 되어 있죠. 자, 같은 머무는 집, 같은 장소인데 하나님이 계시면 거기에 성자가 붙어. 처소, 장소가 성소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계시면. 어디 그곳이 어느 장소인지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계신 곳은 성자가 붙어 거룩한 곳, 거룩한 처소, 거룩한 집, 거룩한 거주지, 거룩한 장막. 이게 다 성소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 광야에 무슨 화려한 궁이 있어요? 집이 있어요? 건축물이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들이 생활할 수 있는 텐트, 천막으로 세운 그 초라하기 짝이 없는 텐트, 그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생활했어요. 집을 짓고 산 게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를 주의 성소라고 말합니다. 주님께서 계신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 창조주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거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무슨 화려한 궁궐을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화려한 대궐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삐까번쩍한 교회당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는 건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고 섬기고 경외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자녀들, 교회를 원한 거예요. 그런데 건물은 화려하게 져놓고 하나님은 거들떠보지 않고 종교적인 생활만 하니까 하나님이 그 성소에서 떠나신단 말이에요. 18절, 오늘 중요한 요절이 되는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신다. 이제 다스린다는 단어를 말라크라고 하는 이제 단어를 쓰는데 왕이 통치하다 그런 말이에요. 왕이 통치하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온 세상의 왕으로서 그분이 다스리신다. 그래서 왕이 다스리는 걸 킹덤이라 그래요. 킹 왕이죠. Dominion은 통치라는 말이에요. 다스림. 그래서 왕이 다스리는 그 단어를 이제 합해가지고 King dominion 그러지 않고 킹덤이라고 줄여서 말을 해요. 킹덤이 바로 나라, 왕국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킹덤.
자, 그것이 가나안이든 광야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시고 그들을 통치하고 이끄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 모세는 그렇게 지금 찬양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정말 그 찬양처럼 현실적으로 그렇게 이루어졌느냐? 그러지는 못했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왕이시고 통치자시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그렇게 달가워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의지하지를 않아요. 하나님을 믿지를 않아. 그래서 모세가 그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야 되니까 그 분배받을 그 정복할 그 땅을 이제 12명, 각 지파의 12명을 선택해서 파송하잖아요. 정탐꾼으로. 그들이 40일 동안 정탐을 하고 돌아왔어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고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편이 딱 나눠졌어. 10대 2. 10명은 그 땅이 정말 살기 좋고 너무나 훌륭하지만 우리가 그들을 상대하는 데는 우리가 메뚜기 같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기골이 장대하고 방위가 잘 튼튼하고 무기가 훌륭한지 우리는 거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전쟁했다는 우리는 다 죽습니다. 그런 보고를 하니까 사람들이 두려워가지고 거기를 어떻게 가? 못 가지. 싸움하면 우리가 죽을 텐데. 그런데 두 사람 누구예요? 여호수아와 갈렙. 네, 그들이 말한 게 맞습니다. 그 땅은 정말 살기 좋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싸울 수 없는 사람들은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우리의 밥으로 삼게 해주셨다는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나가야죠. 그런데 사람들은 이 두 사람의 믿음의 말을 선택하지 않고 불신앙의 말을 선택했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는지. 얘들아, 니네들 출애굽 경험했잖아. 니네들 홍해 경험하지 않았니? 내가 누군지 몰라? 성경에 그런 말 없지만 제 마음속에 너무나 답답해서 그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 그 마음을 우리가 읽어드려야지. 이게 과거 얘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들의 얘기예요. 우리들은 어때요? 하나님을 답답하게, 하나님을 근심시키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믿음으로 행해야 되는데 우리 교회는 믿음으로 결단하고 믿음으로 선택하고 믿음으로 희생하고 믿음의 언어를 쓰고 믿음의 격려를 하고 믿음으로 축복하고 믿음으로 꿈을 꾸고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끌어당기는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토록 다스리신다. 우리가 하는 거 아니에요. 목회자나 장로님 당회가 하는 거 아니에요. 재직회 성도들이 하는 거 아니에요. 주님이 하시는 겁니다. 현실적으로는 참 이렇게 이렇게 어려운 점이 있지만 믿음으로 합시다. 이게 교회가 돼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19절부터 21절까지는 미리암의 이제 노래가 나와요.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지금 사실을 그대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죠. 아론의 누이 미리암을 선지자라고 표현을 했어요. 선지자. 그러니까 선지자 시대에만 선지자가 있었던 게 아니에요. 모세도 선지자라고 불렸어요. 자, 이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음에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도다. 자, 1절에 있는 모세의 이 기도 또 찬양 노래가 지금 여기 21절에 똑같이 반복되고 있죠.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 남자들의 어떤 찬양이 있고요. 또 미리암과 여인들의 찬양이 있어요. 합창이 서로 어우러져 가지고 남성이 코러스라고 또 여자가 또 이제 이어서 찬양을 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노래하고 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정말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찬양과 그런 아름다운 예배의 경배가 여러분 삶 속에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혼자 예배하세요. 혼자도 괜찮아요. 모습을 잘 세우는 그런 성숙한 새벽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영원하도록 다스리신다. 정말 이 말씀대로 되기 원하고 이 말씀이 현실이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 우리 교회를 다스려 주시고 통치해 주십시오. 우리 당회를, 제직회를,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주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우리 교회가 사람이 사람의 뜻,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생각과 뜻과 말씀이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 섭리대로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교회로, 성도들로, 하나님의 지체들 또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름다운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는 교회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시고, 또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더 성장하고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믿음의 우리 교회가 돼서 이 땅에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나타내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일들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의 증인이 되고 증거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를 돌리는 거룩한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프고 힘들고 연약한 심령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들의 모든 질병으로부터 자유케 되고 치유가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마음으로 정신적으로 힘든 그런 가정들, 교우들 주님께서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만져 주셔서 건강하고 바른 마음 정신으로 기쁘고 행복한 삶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